아, 진짜?
오우. 뜨아. 영하 9도의 라운딩이라니. 날씨 미쳤다. 없어. 차 한 대도 없어.
없어.
차가 한 대도 없어.
아,
우와.
황제 골프 치겠네 오늘.
애들도 없어.
예?
진짜 황제 골프 치겠는데?
황제 골프 치겠어. 우리가 막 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사람들도 안 나와 있어.
야, 여기 문 닫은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?
영하 10도. 히든밸리 왔는데 사람이 없네. 한 팀도. 골프백도 안 내려주네. 대박. <coughs> 직원들도 없네 거의. <laughs> 프런트 직원이 내려주고 있어. <laughs> 아, 당황스럽네. 10시 45분 취업인데 9시 10분에 도착해서 아무 때나 시작할 수 있다는.
678.
라커 오래된 골프장 치고는
들어가는 길겠지?
이렇게 보니까 또 넓네. <laughs> 이거 좋다. 와, 허벌나게 추워버리구만. 완전히 얼음바다. 내 가슴 속에 번째로 물들이게. 와, 이거 잘 떴다. 잘 떴다. 오른쪽. <laughs> 여기 세 명이 다 있네. 아이고, 살았어. 몸이 쓰죠, 빨딱.
보기펫. 아, 아깝다. 오케이. 완전 제일 잘 갔다. 오! 보기 할 수 있겠어요? <laughs> 스카이. 아, 이쁘다. 낙타. 골프를 치고 싶지만 그런 것 같아. 오, 뒤에 거. 뒤에 벙커 걸린 거.
그냥 절대로.
첫 홀이라 사람이 없어서 찍을 수 있는 저 우리 일행. <laughs> 날씨는 추운데 재밌네. 역시. 네? 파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의자? 작품이네, 작품.